시카고 교통국에 따르면 이번 주말에는 영화 배트맨 촬영을 위해 몇몇 시카고 시내 거리가 일시적으로 폐쇄될 예정입니다. 영화 제작자들은 시카고 시내 일부를 고담시티로 바꾸고 있습니다. 거리 폐쇄는 주로 랜돌프 스트릿에 위치한 톰슨 센터 근처와 미시간 애비뉴와 발보 드라이브가 만나는 지역이라고 관계자들은 전했습니다. 톰슨 센터 근처의 폐쇄는 오늘 토요일 저녁 6시부터 내일인 일요일 오전 7시까지입니다. 미시간 애비뉴와 발보 드라이브, 또한 미시간 애비뉴와 잭슨 스트릿이 만나는 구역들 역시 오늘 저녁 6시부터 내일인 일요일 오전 7시까지 폐쇄됩니다. 교통국에 따르면 짧은 구역의 폐쇄지만 이로 인해 다른 거리도 영향을 받을 수 있다고 전했습니다.